제가 기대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성숙하고 굉장히 절제력이 뛰어나고 이기심보다는 이타심이 먼저 나서는 사람이고 저희 모두에게 훈훈한 분위기를.
저의 고민 이런 것들을 좀 진지하게 또 질문할 수 있고 또 물어볼 수 있는 걸 또 다 들어주시고 그리고 응원한다는 말씀 해주시고 포근하게 느껴지고 또 용기도 나고 그래서 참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마치 지금 그 종교 모임이 온 것 같은. <laughs>
네, 안녕하세요. 소말리아 모가디슈에서 UN 회원국 가입을 위해서 외교 총력전을 펼치는 한신성 대사 역할의 김윤석입니다.
네, 저는 그 옆에서 서포트를 맡은 강대진 참사관 역할을 맡은 조인성입니다.
일단 모가디슈는 소말리아의 수도죠. 예, 지금도 소말리아는 여행 금지 국가로 지정돼서 저희가 갈 수 없는 곳인데, 그 소말리아 내전이 시작되는 1991년도 그 내전 속에서 생사를 건 탈출을 감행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전형적인 안기부의 모습이 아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쨌든 생존이기 때문에 생존을 위해서는 체면 따위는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캐릭터를 표현했기 때문에 조금 다른 캐릭터가 나오지 않을까 좀 예상해 보고요. 사실 선배님과 연기하면서 너무나 저는 편했죠. 왜냐면 다 모든 것들이 귀에 쏙쏙 박히게 그리고 꽂히게 해주시니까 저는 그냥 리액션만 하면 되는 거였고 사실 연기라는 게 액션과 리액션이 함께 해야 더 풍부해지고 그래서 저는 어떤 부분에서는 참 이 씬을 어떻게 풀어야 할까 이게 고민이 있을 때도 윤석 선배가 그렇게 딱 이끌어 주시면 저는 리액션만 하면 돼서 너무나 편한 현장이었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그죠? 김윤석 배우님은 조인성 씨에게 친구이자 동료 같은 느낌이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조인성 배우는 내 연기 인생에 있어서 분기점을 만들어준 선배라고 김윤석 씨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사실 이렇게 타지에서 오랫동안 촬영을 하다 보면 둘 중에 하나 아닙니까? 정말 끈끈해지거나 다시는 안 보거나. 근데
네, 조인성 씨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비열한 거리라는 작품에서 제가 조인성 배우를 보고 굉장히 좋아하게 됐고 꼭 같이 이 작품을 해보고 싶었어요. 예, 근데 역시나 저는 굉장한 조인성 씨를 볼 때마다 느끼는 점이 저 담백한 믿음을 주는 저 연기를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을까라는 좀 이렇게 신기할 정도로 봤는데, 굉장히 제가 기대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성숙하고 굉장히 절제력이 뛰어나고 그리고 항상 그 이기심보다는 이타심이 먼저 나서는 사람이고, 그런 것들이 4개월 동안 에사우이라 모로코에서 저희 모두에게 훈훈한 분위기를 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마치 지금 그 종교 모임이 온 것 같은 <laughs> 느낌, 너무나 훈훈해서 지금 예, 정말 뜨겁습니다. 예.
사실 이제 윤석 선배님이 이 영화의 또 중심에 계셨고 또 사실 그 대치점에 있는 캐릭터가 아니라 이제 콤비를 이뤄야 되고 또 그런 모습들이 이제 화면 속에 되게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되는데요.
그렇죠.
연기로 뭐 선배님과 어떤 뭐라 그럴까 얘기보다는 술 한잔 하면서 전반적인 인생과 여러 가지 제가 고민되는 지금 현재 저의 40대 이제 초반이 된 배우로서의 고민 이런 것들을 좀 진지하게 또 질문할 수 있고 또 물어볼 수 있는 자리가 돼서 그걸 또 다 들어주시고 그리고 응원한다는 말씀 해주시고 그 어떤 그 응원이 저를 굉장히 뭐라 그럴까 마음이 눈 녹듯 이렇게 약간 포근하게 느껴지고 또 용기도 나고 정말 그 감동의 순간들이 참 많았었거든요.
보고 싶은
그래서 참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힘이 되었습니다.
아, 너무 정말 훈훈합니다. 예.
네, 오랜만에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 것 같네요. 다소 이런 형식이 좀 어색하기도 하고 또 우리가 빨리 적응해야 되는 문제이기도 한데 28일 날 7월 28일 날 개봉하니까요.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계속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7월 28일이 참 운명 같아요. 제 생일이거든요. 그날 개봉을 하게 돼서 저 부모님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오.
네, 부모님한테 좋은 선물이 된 것 같고요. 네, 조만간 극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많은 기대들을 하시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 그 기대감에 만족을 드리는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영화적 체험, 정말 이 영화는 영화관에서 봐야 됩니다. 감사합니다.